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주말입니다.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토요일 원래 제가 아침에 여러분 어, 판매 영상, 올리브 영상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런데 부득이한 사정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판매 영상을 전혀 못 올리게 되었어요. 어, 저한테도 일이 있고 사장님한테도 일이 있고 이래서 서로 맞지 않아가지고 그냥 토요일 오, 이번에 한번 쉬자 이러고 그냥 쉬었는데요. 더 좋은 아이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보여드리려고 쉰 거니까 여러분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그냥 영상 하나도 안 담고 어, 지나가기에는 조금 아쉬워가지고 제가 어제 저녁 때요 편집을 안 하고 자려고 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시간이 많지? 내가 왜 이렇게 널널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매번 편집하느라고 늦게 자고 그런데 어제 일찍은 안 잤어요. 왜냐면 매번, 매번 자던 시간이 있어가지고 제가 거의 새벽 두세 시에 잠을 자거든요. 근데 편집을 안 하는데도 잠이 안 와가지고 티비 보면서 아주 그냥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는데 얼마나 낯설고 이상하던지 <laughs> 아, 저는 이렇게 밤새 편집하고 막 이러면 이런 시간이 거의 이제 삼 년 정도가 다 되어가고 있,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께 영상을 업로드하고 소개해드린 지가 거의 삼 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금덩어리들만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금덩어리들이 많은 것 같이 보이지만 방울복랑금만 세 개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방울복랑금을 이 아이들을 어디서 가져왔냐면 해다육에서 가져왔어요. 해다육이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방울복랑금이 지금 가격이 워낙, 워낙에 착해졌죠. 가격 너무 착해져가지고 이제 초보분들도 방울복랑금은 얼마든지 키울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처음 다육생활 할 때는요, 방울복랑금 요만한 거 있죠. 요거 요만한 게 육만 원 정도 했어요. 그래서 말도 안 돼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요만한 게 사만 원이다 그러면 진짜 착한 거였어요. 근데 그 사만 원도 못 데려갔어요. 초창기니까 제가 오천 원짜리도 발발 떨면서 구매를 하면서 막 세 개에 오천 원 이런 것만 잔뜩 사다가 막 합식하고 이럴 때였거든요. 그래도 도망 다닌 다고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어요. 방울복랑금 도망다녔어요. 왜냐? 왜 도망다녔냐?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금을 좋아하는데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식물을 어, 이, 이 요만한 거를 육만 원, 사만 원, 육만 원에 구매를 해서 얘를 죽이지 않고 키울 수 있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거금을 들였는데 얘가 만약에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도저히 데려갈 수가 없었어요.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근데 지금은 가격이 너무 착해져가지고 다들 데려가셔서 그냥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데 국민다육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지나고 나서 제가 작년도 지났을 거예요. 작년, 재작년쯤 제가 큰 대품 사이즈의 방울복랑금을 드디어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구매를 한 이유가 뭐냐면 적심하고 싶었거든요. 저희 위시 리스트 중에 하나가 방울복랑금을 적심해서 뿌리 내리고 번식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게 저희 위시 리스트에 있어가지고 그걸 했어요. 근데 좀 키운 다음에 해야지 그리고 했는데, 그 적심한 게 뭐냐면, 근데 요것보다 더 큰 사이즈였어요. 요거보다 더 큰 사이즈로 적심을 해가지고 꽤 많은 적심을 했어요. 이렇게 가닥가닥 적심하느라고. 근데 많이 이렇게 자구가 나오지 않았어요. 얘가 적심한 지가 거의 일 년 됐을 거예요. 적심한 거 나왔나? 아, 일 년? 그렇죠. 여기 보세요. 이게 얘를, 얘를 식재한 지가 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일이니까 거의 이 년이 됐잖아요. 그런데, 어, 그리고 일 년 키운 다음에 적심했으니까 일 년 정도 됐을 텐데요. 그 적심한 거는 다 선물로 드렸어요. 어, 선물로 다 드리고 나서 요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 안 나온 이유는 저는 알아요. 왜냐면 방울복랑금을 식재를 할 때는요, 상토 비율을 확 높여줘야 돼요. 그래서 좀 키우고 자구 많이 번식할 수 있도록 요렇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식재하지 않고 그냥, 그냥 있는, 어, 배양토로만 식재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상토를 엄, 얼마 정도 배합을 해야지 방울복랑금 키우기에 좋은지 요거를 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요. 왜냐면 방울복랑금은 이제 국민다육이가 돼서 여러분들 다 키우시고 있으실 텐데, 그리고 이제 초보분들도 키우실 텐데 어느 정도의 상토를 넣어야 방울복랑금 자구를 많이 내어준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방울복랑금을 여러분과 함께 식재를 해볼게요. 방울복랑금이 있고요. 저희 금을 가지고 왔으니까 이왕 가져온 김에 이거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버클리 금이 있습니다. 버클리 금이 있고, 그리고 실버스타 금. 실버스타를 제가 너무 좋아해요. 근데 실버스타 금이 지금 얘가 원래 십만 원이에요. 근데 해다육에서 칠만 원에 주셔가지고 제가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얘는 자구를 많이, 이거 보세요. 자구 많이 달아준 다음에 제가 얘 키우면 자구를 좀 떼어서 다시 뿌리 내려서 번식을 좀 하려고 해요. 여기는 꽃대고, 요거는 꽃대입니다. 요건 꽃대고, 요거는 자구예요. 그래서 요 아이를 식재를 해줄 텐데요. 요거를 어 이제 핑크색으로 물드는데, 요렇게, 요거는 약간 실패라기보다는 제가 이제 상토를 섞지 않아서 자구 번식이 좀 덜했던 아이고, 어떻게 해야지 풍성하게 키울 수 있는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울복랑금 부자 됐어요, 저. <laughs> 먼저 제가 이 비빔밥 배양토를 어떤, 어떻게 비율을 할 건지 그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백 퍼센트 도담토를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도담토에는 상토가 삼 퍼센트 정도밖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강모래가 들어가 있어요. 강모래가 들어가서 물 빠짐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도담토를 사용해서 방울복랑금을 키우면 너무 좋아요. 방울복랑금을 키울 때는 여러분 통풍이 최고예요. 통풍이 일 순위예요. 햇빛 이런 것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통풍이 일단 잘 돼야 돼요. 만약에 안쪽에서 키워주신다, 베란다 안쪽에서 그러면 베란다 안쪽에서 통풍이 가장 잘 되는 곳에다가 놔두시고 키우셔야지, 안 그러면 잎장 다 떨궈요. 그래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근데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워주시고, 그리고 이제 물 빠짐이 잘 되게 해야 돼요. 이 배수층이 물 빠짐도 잘 되면서 상토의 비율도 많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 이 방울복랑금을 키우기에 이, 이 도담토하고, 이 도담토가 물 빠짐 좋잖아요. 강모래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상토를 섞어주면 다, 방울복랑금은 진짜 잘 자랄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 없이 키울 수 있다. 지금 하나 했죠. 요거 두 개 넣을게요. 지금 방울복랑금을 세 개를 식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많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세 개, 네 개 할게요. 네 개. 자, 요렇게 네 개를 해주시고, 그 다음 상토도 제가 이렇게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일 대 일로, 일 대 일, 일 대 일로 섞어서 배양토로 사용해 볼 거예요. 제가 이렇게 다 섞어서 오겠습니다. 자, 제가 큰 사이즈, 제일 큰 사이즈를 여러분께 식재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일단 털었어요. 방울복랑금을 이렇게 털어놨습니다. 뿌리가 요 정도 되고요. 자, 요 화분은 유레카 공방 화분 제가 에버그린 농장에서 하나 남은 거 가지고 왔거든요. 여기다가 식재를 해줄 거고요. 제가 다른 거는 식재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여기다 살짝 놓고 배수층을 물빠짐이 잘 되는 곳에다가 식재를 해줘야 된다고 했죠. 근데 이, 어, 상토를 이렇게 섞었어요. 지금 이렇게 섞었는데 일 대 일 비율로 섞었는데, 여러분 참고만 해주세요. 여러분이 다 이렇게 하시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저랑 사용하시는 흙도 다르잖아요. 저는 도담토가 상토가 섞여져 있기 안, 있지 않기 때문에 일 대 일로 섞었는데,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흙에는 상토가 뭐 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 아니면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조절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키핑장에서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일 대 일로 했기, 했는데요. 참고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의 환경에 따라 다 달라져요. 이게 정답은 아니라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깔망을 깔고요. 깔망을 깔고 제가 이 어, 지금 방울복랑금을 왜 하냐면 이게 아주 가격이 거하다 그러면 안 할 텐데 지금 국민다육이가 됐기 때문에 초보분들도 많이 키우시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방울복랑금 싸니까 착하니까 데려가시는데 어, 나는 왜 내 환경에서 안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통풍이 잘 안 됐을 거예요. 제가 처음에 방울복랑이 너무 예뻐가지고 방울복랑을 많이 데려갔었거든요. 근데 하루아침에 아주 풍성한 아이를 데려갔는데요. 겨울에 데려갔었어요. 제가 겨울에 다육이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방울복랑금이 며칠 지나고 나니까 잎장이 두두두두두 계속 다 떨어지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병이 걸렸나, 왜 이러지? 생각해봤더니, 그리고 와서 이제 농장에 가서 물어봤더니 안쪽에서 키워주면 안 된다고. 제가 너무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지식이 없어서 그냥 다육이를 다 많이 보냈는데, 그래서 제가 다육이를 공부하느라고 영상을 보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유튜버가 되었는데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부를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환경에 따라서 다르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어, 배수층에다가 저는 슈가토, 가벼운 슈가토를 넣었어요. 근데 예전에 슈가토 넣으면 슈가토가 물을 머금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슈가토는 절대로 제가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 혹시 베란다 걸이대에 거실 분들은 어, 무거우니까, 다른 것도 무거우니까 슈가토를 사용하신다. 그거는 괜찮아요. 그거는 괜찮지만 안쪽에서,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슈가토를 배양, 어, 배수층으로 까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왜냐, 슈가토가 물을 머금고 있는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어, 무름병에 걸리기 쉽거든요, 다른 아이들이. 그러니까 슈가토를 안쪽에서 키우시는 분은 절대 사용하시지 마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절대라는 거는 없어요. 절대라는 건 없지만 그래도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상토를 많이 섞은 어, 요 배양토를 어, 요 아이에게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분갈이는 많이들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분갈이 영상을 어, 할까 말까 계속 많이 고민이 돼요. 저보다 더 잘하실 텐데 <laughs> 제 분갈이 영상을 보면서 어, 쟤는 분갈이를 왜 저렇게밖에 못하지? 라고 하실까봐 오히려 더 조심스러운 거예요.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초보분들을 저보다 이제 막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분갈이 잘 못하시겠죠? 제가 훨씬 낫겠죠? 아무리 그래도 제가 분갈이를 엄청나게 했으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잎장이요. 어, 상토에 닿지 않으려고 많이들 그렇게 조심조심 하는데요. 상관없어요. 잎장이 다시 올라와요. 그런 거는 전혀 그런 건 그렇게 많이 문제 삼지 않으셔도 된다. 그러니까 분갈이 할 때 너무 막 조심스럽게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탁탁탁 해주셔야 돼요. 요거 아시죠? 요런 걸로. 요거 아니어도 돼요. 요런 거 아니어도 그래도 그러니까 손가락 꼭지나 해서 이렇게 음, 다져줘야 돼요. 얘가 상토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져주지 않으면 나중에 물 주었을 때 여러분 진짜 깜짝 놀랄 일이 생길 거예요. 난감하게 됩니다. 어? 언제 이렇게 뭐 쑥 내려갔지? 흙이 쑥 내려갔지? 나는 이렇게 안 했는데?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난처한 생각이 들 거예요. 그때 되면은 이제 또 어, 더 넣어줘야 되나 어째야 되나 막 그런 것도 고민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 하실 때 잘 다져주어야 흙이 내려가지 않을 때까지 잘 다져주어야지 그런 난처한 일이 생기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자, 아, 해주고, 저 오늘 여러분 주말인데 오늘 주말 엄청 춥다고 했었거든요. 꽃샘추위가 온다고 일 도까지 내려간다 그래가지고 진짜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일 도까지는 안 내려갔어요. 한 사 도, 오 도까지 내려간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갑자기 또 추워진 느낌? <laughs> 여름이 오다가 다시 겨울이 된 느낌? 하지만 이제는요, 어, 추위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 꽃샘추위가 이번 주말로 지나가고 나면 조금 날씨가 따뜻해지고 괜찮아지는 전형적인 봄 날씨가 되었다가 이제 여름이 오겠죠. 어, 너무 이상기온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전 지역도 그게 환경 탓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일회용 컵을 사용하고 자동차 배기가스 이런 것 때문에 어, 이상기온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뭐 환경을 사랑해야죠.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우리 후대, 후대를 위해서 환경을 살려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해서 다온별을 얹어줄 거예요. 다온별이 이게 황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무름병 예방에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다온별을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액세서리를 한 것처럼 아주 예쁜 효과도 나타난다. 그러면서 어, 여기서 습기를 빨아들이고 빨리 말려주기 때문에 요, 어, 방울복랑금에는 요 다온별 얹어주는 것이 딱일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하나를 식재를 완성이 되었는데 어, 요렇게 세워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화분이 조금 작다는 느낌이 들긴 하죠. 하지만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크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키운 다음에 만약에 더 성장했다, 그렇게 빨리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방울복랑금을 아주 크게 대품으로 키워보진 않아가지고 어, wishlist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 잘라주었는데 이렇게 또 대품 사이즈를 가지고 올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다른 거는 제가 식재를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예쁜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게 얼마나 예쁜 화분인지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식재를 완성을 했는데요. 방울복랑금이나 방울복랑이나 키우실 때 가장 유의점이 통풍이 잘 돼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금을 식재할 때는 상토 배후를 좀 높여서 식재를 해줘야 된다라는 걸 꼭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버클리 금을 식재를 할 때는요, 여기 식재하고 남은 요거는 일 대 일로 섞었잖아요. 상토하고 배양토하고. 여기는 어 이제 여기서 다 썼으니까 조금 남아있는 거랑 그냥 배양, 어, 도담토를 섞어서 식재를 해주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석-, 식재를 했고요. 여기 별의 눈물은 별의 눈물하고 루비잖아요. 루비를 식재할 때는 그냥 도담토만 사용을 했어요. 루비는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종류잖아요. 그러니까 코노 종류나 아니면 리토스 종류는 배수가 진짜 잘 돼야 돼요. 상토가 많이 들어가 있으면 물 주었을 때 얘가 그냥 하루아침에 어, 녹아내릴 수가 있거든요. 무름병으로. 그래서 배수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물을 많이 자주 주면 안 되고, 그리고 이렇게 말랑말랑할 때, 얘를 만났을 때, 만졌을 때 말랑말랑해요. 지금 말랑말랑해 물이 고픈데요. 요랬을 때 그냥 저면 관수해 주시면 돼요. 상면에서 물 주기보다는 저면 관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지난번에 상면으로 물을 주고 갔어요. 뭐 아이들이 너무 물이 고파서. 근데 바빠가지고 대충 주고 갔더니 물을 잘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그냥 저면 관수해 주시는데, 저면 관수 어떻게 하느냐, 주무시기 전에 물에 담가놨다가 아침에 빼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예쁜 화분을 소개시켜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화분이에요. 코사지 화분인데요. 이렇게 육종으로 되어 있는데 요 화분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이름이 너무 감동적이에요. 하쿠나 마타타 폴리폴리. 하쿠나 마타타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괜찮아, 걱정하지 마, 다 잘 될 거야 라는 말을 가지고 있는데요. 폴리폴리는 그럼 또 무슨 뜻이냐? 폴리폴리는 천천히라는 어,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코사지를 만드시면서 이 만드시는 사장님이 코사지를 아주 예쁘게 잘 붙여야 되는, 정교롭게 잘 붙여야 되는데 직원분들이 빨리빨리 하면 안 되니까 요 화분을 만들면서는 천천히 하라고 폴리폴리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는데, 이숨 사장님께서 요 화분 이름을 하쿠나 마타타 폴리폴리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네, 제가 이 화분을 소개시키면서 화분도 너무 예쁜데 이 어, 이름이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이 화분은 언제 소개되느냐? 수요일 날 오후 한 시에 이숨 화분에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그러니까 수요일까지 기다리시고요. 월요일도 아주 예쁜 화분을 소개시켜드려요. 월요일 한 시에도. 그래서 어, 기억하셨다가 들어오셔서 가격은 우주에서, 이 우주 안에서 가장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큰 사이즈로, 이렇게 큰 사이즈는요, 창을 식재하도록 좋게끔 만들었는데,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보라색 코사지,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보라색 코사지에다가 이 실버스타 금을 식재를 해놓으니까 얼마나 예쁜지. 화분이요 여러분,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직접 받아보시면 더 예쁩니다. 버클리금도 이렇게 군생을 식재하기가 좋은데, 버클리금 키우시는 방법은요 여러분, 한 달에 한 번씩 요거 다 가지고 계시죠. 다육경 초록색이든 녹색, 어, 노란색이든 상관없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잎사귀에다가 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깨끗하게 아주 잘 자라는데, 뿌려주셨다 그러면 햇빛을 노출하지 마시라 그랬죠. 다 마를 때까지 그늘, 반그늘에서 어, 잘 말려주신 다음에 햇볕에 노출시켜 주셔야 약해를 입지 않습니다. 그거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방울복랑금은 일 번으로 통풍, 버클리 금은 한 달에 한 번씩 그 살균 살충제를 뿌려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요런 금이야 뭐 그냥 식재해 주시면 돼요. 너무 햇볕에 노출 안 시키시는 게 좋아요. 뜨거운 햇볕을 받으면 금이 사라지고 탈 수 있으니까요. 안쪽에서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물을 많이 주는 아이가 아니고 통풍이 잘 되게끔 배양토도 해주시면서 물을 많이 주지 말고 쪼글쪼글 했을 때 저면 관수해 주시면 된다. 그리고 이렇게 별의 눈물은 꽃이 피는 아이죠. 얘도 좀 말랐을 때 저면 관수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계속 저면 관수 해주시고 물 주는 게 좋아요. 계속 물 주면 얘도 녹아버리거든요. 얘가 어 이렇게 마르거든요. 그래서 하엽이 조금 지는 것처럼 말라 보인다 그랬을 때 저면 관수 해주시면 얘도 아주 잘 자랍니다. 그리고 아주 풍성하게 자랄 겁니다. 요렇게 어 키우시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면서 예쁜 화분도 소개시켜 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제가 방울복랑 금 부자가 되었고, 방울복랑금이 착해졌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국민다육이 되어서 한번 잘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했어요. 여러분 토요일입니다. 내일은 어, 저희에게는, 저는 이제 어, 제가 예수 믿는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저희한테는 아주 중요한 날이에요. 부활주일이어서 많이 바쁜데 여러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여러분 아주 큰 힘을 그리고 큰 쉼을 얻는 어, 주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동안 꽃샘추위가 있다고 해요. 감기 조심하시고 늘 평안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